안녕하세요. 부천 성인문해학교 중학 3단계 수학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교과서 136쪽입니다. 오늘은 보험에 대해서 좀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3. 납부액과 보험금. 학습 목표 보시면 첫째, 보험의 개념을 알고 생활에서 활용할 수 있다. 보험이 무엇인지 좀 정확한 개념을 알고 우리 생활에서 활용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보험의 종류와 그 특성을 알고 보험료를 납부할 수 있다. 보험의 종류는 많아요. 그리고 보험 종류마다 아주 복잡하고 다양한데 그 다양한 특성을 잘 알고 보험료도 계산할 수 있어야 되겠죠. 종호 씨가 노후를 대비해 보험을 들려고 합니다. 각 보험사에서 제공되는 광고를 보니 보험의 종류와 내용이 다양해서 종호 씨에게 맞는 보험이 무엇인지 알 수가 없습니다. 너무도 다양하고 복잡하죠. 그래서 나한테 맞는 보험이 어떤 게 좋은지 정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보험 설계사와 상담을 하려고 보험회사를 방문하고자 합니다. 보험에 대해서 알아봅시다. 그래서 보험 설계사와 잘 상담을 해서 나에게 맞는 보험을 들어야겠습니다. 137쪽 준비하기 학습 보면 1. 빈칸에 알맞은 말을 써봅시다. 괄호 안에는 괄호란 뜻밖의 재난에 대비해 생각지 않은 갑작스러운 재난이 있을 때 우리는 경제적으로 많은 돈이 필요하게 되죠. 그럴 때 경제적인 부담을 줄이는 제도이다. 이것을 보험이라고 하죠. 우리가 미리 보험을 들어놓고 이런 때를 대비해서 평상시에 준비를 해 놓는 거죠. 2번 보험은 매월 매월 일정 금액을 납입 기간만큼 납입하고 내가 정하는 거죠. 내가 매달 얼마씩 내기로 하고 언제까지 내겠다. 몇 년 동안 내겠다. 5년 또는 10년 이런 납입 기간만큼 납입하고 어떤 상황이 되었을 때 보장받는 상황이 발생했을 때 보장을 받습니다. 보험이 적금과 다른 점에 대해 알아봅시다. 적금은 매일 조금 조금씩 돈을 넣어서 이자를 받으면서 나중에 목돈을 받는 거죠. 그래서 이건 어떤 재난 상황과는 관계가 없이 돈을 저축만 하는 개념이에요. 그렇지만 보험은 내가 매달 얼마씩을 내면 어떤 상황이 발생했을 때 내가 낸 금액보다 더 많은 돈을 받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런 상황이 발생했을 때 받을 수 있는 거고, 그리고 그런 상황이 발생하지 않았다면 내가 낸 금액을 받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보험은. 그런 거를 잘 감안해서 나한테 맞는 보험을 선택을 해야 되겠죠. 3번 손녀의 교육보험을 가입하려고 합니다. 보험약관에 보험과 관계된 모든 어떤 규칙을 적어 놓은 걸 약관이라고 해요. 그러면 보험약관에 월 5만 원씩 10년을 납입하면 손녀가 대학에 입학할 때 대학 등록금으로 700만 원이 나온대요. 700만 원을 보장해 주겠대요. 이런 조건으로 이제 보험을 들게 되겠죠. 700만 원을 수령한다고 합니다. 보험회사는 원금에 내가 낸 금액에 얼마를 더 지급하게 되는 것인가? 더 지급한 것인지 알아봅시다. 그러면 나는 5만 원씩 내기로 했고 10년 동안 내기로 했죠. 10년이면 납입 개월수로 계산을 해보면 1년이 12달이므로 12달이 10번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모두 120개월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계산을 하면 5만원씩 120개월이면 여러분 전자계산기로 사용하세요. 전자계산기로 계산하시면 600만원이 나오죠. 600만원이 나옵니다. 네, 다시 쓰면, 그리고 보험사가 지급하기로 한 금액이 700만 원이었어요. 700만 원이고 내가 낸 금액이 600만 원이므로 보험회사에서 내가 낸 금액보다 얼마를 더 지급해 주는 거죠? 네, 100만 원을 더 지급해 주는 겁니다. 네, 100만 원의 이익이 생겼어요. 그 다음 138쪽에 보험의 종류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보험의 종류는 많은데요. 이것보다도 훨씬 많은데 중요한 것만 몇 가지 보겠습니다. 어떤 상황이 생겼을 때 보장해 주는 걸 보장성 보험이라고 하죠. 저축하는 개념이 아니라. 그러면 상해보험, 상해, 다쳤을 때죠. 각종 재해로 인한 사망이나 장애 시, 다쳐서 장애 시 보장을 받을 수 있는 보험이다. 그 다음에 질병보험, 병에 걸렸을 때, 병의 발생 및 발생했을 때도 얼마 주고 이것을 치료하기 위해서도 얼마 주기로 미리 약관에다가 정해놓죠. 치료를 위해 소요되는 자금을 보장받는 보험이다.
그 다음에 암보험, 각종 암으로 인한 치료 자금의 보장, 치료하는 데 들어가는 돈을 받을 수 있는 보험. 그 다음에 종신보험은 한번 가입하면 어떤 형태로 사망하든지 사망하는 이유하고 관계없이 사망하면 무조건 받을 수 있는 금액이죠. 어떤 사망이든 보험이 지급되는 보험. 종신보험은 보통 자식을 위해서, 내 뒤에 남을 사람을 위해서 든다고 보면 되겠죠. 부부가 같이 살다가 한 사람이 돌아가시면 나머지 분을 위해서 미리 들어놓는 거예요. 그 다음에 교육보험, 교육에 드는 비용을 보장받기 위한 보험이다. 그 다음에 자동차 책임보험, 자동차 운전을 하면 이거는 누구나 강제로 드는 보험이 있습니다. 혹시나 자동차 사고가 났을 때 상대방을 치료해주기 위해서 자동차 책임보험은 누구나 자동차가 있다면 강제로 들어야 하는 보험이고, 이 강제보험 이외에 이제 개인적으로도 보험을 다 들고 있죠. 법적으로 운전자의 책임으로 판단되는 사고에 대한 재산상 손해나 사망사고 났을 때 인명 손상을 보상해주는 보험이다. 네, 이것이 자동차 책임보험입니다. 그러면 예제 1번 위의 보장성 보험의 종류를 참고해 물음에 답해 봅시다. 1번 병에 걸려 수술을 해야 할 경우 보장받을 수 있는 보험. 병에 걸렸으니까 질병보험이죠. 그 다음에 두 번째, 교통사고가 났을 때 보장받을 수 있는 보험. 교통사고 관계된 거는 자동차 책임보험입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자녀가 대학에 진학할 때 입학금이나 유학자금을 마련하기 위해서 들어놓은 보험이죠. 교육보험. 네, 그 다음 139쪽에 보시면 어느 금융기관의 저축형 연금보험 가입 안내입니다. 물음에 답해 봅시다. 연금보험이죠. 나중에 노후에 연금을 받기 위한 보험이에요. 납입기간은 10년이고 10년에서 계속 낼 수 있는 거죠. 최소 10년 이상 내야 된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가입 나이는 만 18세 이상이면 가입할 수 있고 연금 개시 나이에서 10살을 뺀 나이까지만 될 수 있어요. 왜냐하면 10년은 들어야 연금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내가 예를 들어서 70세부터 연금을 받고 싶다. 그러면 10년 보험료를 내기 위해서는 60세부터는 들어야 되겠죠. 그래서 60세 넘어서는 어렵다는 얘기예요. 60세 이전까지는 가입할 수 있다. 그 다음에 납입보험료 10만원에서 50만원 내가 선택하면 되고요. 월납 매월 내는 걸로 하고 연금 지급 개시 나이는 만 55세부터 80세 사이에 내가 정하면 되겠습니다. 나는 몇 세부터 받겠다. 그 다음에 연금을 지급하는 형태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종신연금형, 내가 살아있는 동안까지 계속 받는 거, 뭐 10년 보정형이 있고 20년 보정, 보정 금액형 뭐 이런 여러 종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확정연금형은 내가 계속 받는 게 아니라 이 보험료를 가지고 나는 5년 동안만 받겠다. 액수가 좀 더 크겠죠. 10년 동안 받겠다. 15년, 20년 이렇게 기간을 정해 놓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의무 납입 기간인데요. 꼭 넣어야 하는 거는 최소 7년은 넣어야 된다. 84회는 꼭 넣어야 보장을 받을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1번 보겠습니다. 연금을 65세에 받는다고 하면 65세부터 받겠다. 그러면 몇 살까지 내가 연금에 가입할 수 있을까요? 10년 전부터는 연금을 넣어야 하니까 여기에서 10살을 빼서 55세 이전까지는 가입을 해야 되겠죠. 55세가 넘으면 가입 못한다는 얘기예요. 그 다음에 보험의 의무 납입 횟수는 몇 회인가? 꼭 넣어야 하는 횟수. 여기 나와 있죠? 84회, 7년. 그 다음 2번 다음은 해지 환급금의 예시입니다. 내가 보험을 다 들지 않고 중간에 파기하는 경우, 해지하는 경우죠. 해지했을 때 그동안 내가 낸 금액을 이제 돌려받는 금액이 있는데요. 너무 짧다면 내가 낸 금액을 다 돌려받을 수 없겠죠. 기간이 좀 길다면 내가 낸 금액보다 이자가 더 붙어서 좀 더 받을 수도 있겠고요. 그러면 밑에 보겠습니다.
남자 40세, 20년 납이었고요. 20년 동안 내는 거 기본 보험료는 34만 원이고 65세에 연금을 개시하기로 했고요. 단위를 잘 봐야 되는데요. 요 밑에 단위의 단위가 많이 해요. 그럼 예를 들어서 3개월 납입한 보험료가 102라고 돼 있죠. 이거는 여기 단위가 만이기 때문에 요 뒤에 만을 붙여서 읽으면 됩니다. 102만 원이죠. 여기는 204만 원. 네, 이렇게 단위를 잘 보시고 그 다음에 나중에 보장 해지 환급을 할 때 최저 보정이율, 최저로 요만큼은 꼭 주겠다. 이거 이하로는 안 주고 이율이 아무리 낮아도 여기까지는 주겠다는 뜻이에요. 네, 요 범위죠. 그리고 이제 일반 시중 금리에 따라서 해지 환급금을 받을 수 있는데 예를 들어서 연복리 4.7%를 적용했다면 해지 환급금이 이렇게 된다라고 알려주는 겁니다. 그러면 한번 볼까요? 내가 3개월 보험에 넣었어요. 그러면 보험료가 102만 원이 나갔는데 해지 환급금은 없습니다. 하나도 못 받아요. 기간이 너무 짧을 때는. 그래서 하나도 못 받죠. 그 다음에 6개월 넣었더니 보험료가 204만 원이 되었어요. 나는 204만 원이나 넣었는데 6개월 만에 해지하겠다. 그러면 94만 원만 돌려줘요. 연복리 4.7%일 때는 좀 더 받을 수 있죠. 96%, 96%, 96만 원이에요. 47.1%. 그 다음에 9개월. 나는 보험료를 9개월 9달 냈더니 306만 원을 보험료로 냈어요. 그런데 9개월 만에 해지하겠다고 했더니 194만 원만 돌려주겠다. 이렇게 하고 이거는 최저일 때죠. 4.7%일 때는 196만 원까지 돌려주겠다. 그래서 어느 기간까지는 내가 낸 보험을 다 돌려받을 수가 없습니다. 내가 낸 돈을 다 돌려받을 수 있는 때는 언제부터일까요? 네, 3년, 3년 되니까 나는 1224만 원을 냈는데 여기도 안 되네요. 그죠? 여기도 안 되고요. 네, 3년 가지고도 내 돈을 다 못 돌려받네요. 네, 3년 1224만 원 냈는데 1114만 원만 주겠대요. 여기는 1154만 원. 그래서 일정 기간이 지나야 10년 볼까요? 10년 보면 나는 4080만 원 냈는데 네, 여기는 내가 낸 금액보다 더 많이 돌려받네요. 그죠? 더 많죠? 여기가. 그래서 기간이 오래 지나면 더 받을 수 있는데 어느 기간까지는 내가 낸 금액을 다 못 돌려받습니다.
그럼 1번 보면 3년 동안 납입한 보험료의 총 액수는 얼마입니까? 3년. 여기네요. 총 액수는 1224만 원이었죠. 1224만 원. 그 다음 2번. 10년간 보험료를 납입한 후 해지한다면 최고 해지 환급금. 최저가 아니고 최고요. 최고는 오른쪽을 봐야 되겠죠. 조금 내려보겠습니다. 네, 10년이면 여기고 전체 4,080만 원을 냈고요. 요거는 최저였죠. 최저는 볼 필요 없고 여기가 최고입니다. 그러면 10년간 보험을 납입한 후 해지한다면 최고 해지 환급금은 납입한 총 원금보다 몇 퍼센트 더 많습니까? 그랬어요. 4,080만 원을 냈고 금액으로는 4,839만 원을 받을 수 있는데 이것을 퍼센트로 하면 118.6%였습니다. 이 중에서 100원, 원금을 말하죠. 그래서 100% 원금을 빼면 내가 낸 금액보다 더 많아진 것은 18.6%만큼 내가 더 받게 되는 거죠. 퍼센트로 얘기하면. 그 다음 생활 속 수학을 살펴보겠습니다. 다음은 실손 의료비 가입 제안서의 내용입니다. 우리 보통 실손보험 많이 들죠. 실손보험은 내가 병원에 가서 치료를 하고 의료건강보험공단에서 보장을 해주는 금액을 빼고 내가 내야 하는 금액 있죠. 내가 내야 하는 금액을 실손 의료보험을 들면 거기에서 보장을 해줍니다. 그러면 실손 의료비 가입 제안서를 보면요. 상품명은 무배당 실손 의료비 보장보험이었고 중요한 거는 갱신형이에요. 갱신형과 비갱신형이 있는데 갱신형은 1년마다 또는 3년마다 5년마다 이렇게 보험회사에서 정해놓은 기간이 있어요. 그때마다 보험료를 재산정하기 때문에 대부분 보험료가 올라갑니다. 떨어지는 경우도 있긴 하는데 아주 어렵고 대부분은 다 올라가죠. 그리고 너무 많이 올라가는 경우는 점점 나이가 들어서 수입은 줄어드는데 보험료는 점점 올라가면 나중에 내기 어렵겠죠. 그래서 갱신형 보험을 들 때는 아주 조심하셔야 됩니다.
크기에 비해서 비갱신형은 처음에 계약한 금액을 끝까지 내는 거예요. 그래서 금액의 차이가 없는 거죠. 그래서 갱신형은 계속 바뀌기 때문에 아주 잘 계산을 해서 들어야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 홍길동 씨는 갱신형을 들었어요. 그러면 조금 더 올려서 보면요. 네, 갱신형이었고 월납 매월 내는 거고 처음에 계약할 때 금액이 19,130원이었어요. 그리고 다른 보험료는 없고, 그래서 합계 보험료가 이것이고 내가 내야 하는 금액이 19,130원이죠. 근데 보험기간을 봤더니 19년에서 20년, 딱 1년이에요. 1년 후에는 보험료가 다시 재산정된다는 거죠. 1년마다 보험료가 바뀐다는 뜻입니다. 그러면 밑에 보니까 어떻게 바뀌는가요? 25%씩 증가한다고 했을 때 45세에 19,137원을 냈다면 1년 뒤에는 33,751원, 또 47세에는 48,544원 계속 올라가죠. 50세가 됐는데 19,137원에 시작했던 보험이 5년 만에 145,210원씩 내야 돼요. 매달. 그래서 이거는 너무 감당하기가 어렵겠죠. 너무 많이 올라서요. 이런 것을 잘 보고 보험을 들어야 합니다. 그러면 계약할 때 한 달에 내는 보험료는 얼마였나요? 위에서 19,130원이었죠. 19,130원이었습니다. 1년만 이렇게 내는 거죠. 내년에는 다시 보험료가 바뀌어요. 그리고 1년 동안 내는 보험료 총액은 얼마입니까? 19,130원. 12달이므로 곱하기 12 해야 되겠죠? 그랬더니 전자계산기 사용하세요. 22만 9,560원이 됩니다. 이것은 1년 동안의 보험료죠. 그 다음 3번. 이 사람이 50세가 되었을 때 내야 하는 월 보험료는 얼마입니까? 50세가 되니까 19,130원에 시작한 보험료가 50세가 되니까 14만 5,210원이나 내야 해요. 너무 많이 올랐죠? 네, 그래서 갱신형은 조심하셔야 합니다. 밑에 용어를 좀 볼까요?
실손의료보험이란 환자 본인이 부담한 실제 병원비를 보상하는 보험이다. 건강보험료에서 보장해주는 것 빼고 내가 환자가 내야 하는 금액을 실손의료보험에 가입했다면 여기서 보장을 해주는 거죠. 그 다음에 갱신형, 비갱신형 위에서 제가 간단하게 설명했는데 갱신 기간마다 이 기간은 이미 보험회사에서 정해져 있어요. 1년마다 할 수도 있고 3년마다 할 수 있고 5년마다 할 수 있고 월 보험료를 재산정하는 방식이다. 보험료가 바뀐다고 보시면 되겠죠. 대부분은 올라갑니다. 그리고 비갱신형은 가입부터 계약기간 내내 항상 똑같은 금액을 내요. 일정한 보험료를 납입하는 방식이다. 이것을 내가 선택을 해야 합니다. 그 다음에 2번 보겠습니다. 다음은 실손의료보험에서 보장하는 내용입니다. 물음에 답해 봅시다. 여기에는 단위가 그냥 원이기 때문에 그냥 여기 나와 있는 숫자 그대로 읽으면 되겠네요. 네, 상해 입원 실손 의료비 갱신형이었고 1년 납이죠. 그래서 1년 뒤에 또 바뀌니까 갱신은 최대 15년까지 가능하대요. 그리고 가입금액 얼마인가요? 네, 5천만 원입니다. 5천만 원. 보험료는 1145원에서 시작이 되었어요. 근데 이제 계속 바뀌겠죠? 그러면 입원실료, 입원제 비용, 입원했을 때 전체 비용, 그 다음에 수술비 이렇게 했을 때 의료급여 중 본인 부담금 있죠? 본인 부담금의 90%까지만 보장을 해줘요. 100% 다 해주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비급여, 건강보험에 해당하지 않는 거죠. 내가 다 내야 되는 거, 검사비라든가 뭐 약값이라든가 비급여는 80%까지 해주겠대요. 여기에도 조건이 있죠. 상급병실, 병실도 여러 종류가 있는데 1인실, 2인실, 그 다음에 다인실이 있죠. 여러 사람이 쓰는 기본 병실. 그러면 1인실을 썼다면 병실료가 많이 나오겠죠. 이때 병실료는 해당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안 해주겠다는 뜻이죠. 그 다음에 그러면 병실료는 어떻게 계산하는가? 상급 병실료 차액, 실제 사용 병실과 기준 병실, 이거는 보통 일반 병원에서 뭐 6인실부터 기본 병실이라고 하죠. 건강보험이 적용되는 병실. 이때 차이가 나겠죠. 뭐 1인실을 썼다.
그러면 1인실은 비싸요. 그러면 1인실과 6인실의 그 차액 중에서 다 보장해 주는 게 아니라 50%, 반은 보장을 해주겠대요. 반. 그러면 1인실과 6인실의 차이가 예를 들어서 10만 원이 차이가 났다. 그러면 이것의 50%인 5만 원은 보장을 해주겠다는 거죠. 나머지 5만 원은 내가 내야 되고 5만 원은 실손보험에서 해주겠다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 조건이 있죠. 일일 평균 10만 원 한도다. 얘가 10만 원이 넘어간다면 만약에 15만 원이라면 15만 원 다 해주지 않고 10만 원만 해주겠다 이겁니다. 여기는 5만 원이니까 5만 원은 다 받을 수 있겠죠. 근데 예를 들어 1인실과 기준 병실의 차이가 예를 들어 30만 원이었어요. 근데 여기서 50%만큼만 해주니까 15만 원을 받아야 되는데 여기서 일일 평균 10만 원만 해주겠다고 했죠. 그래서 15만 원을 못 받습니다. 10만 원만 해주겠다는 거죠. 10만 원만 받을 수 있어요. 그 다음 1번 병원 총 진료비가 35만 원이었어요. 35만 원이었는데 의료보험 적용이 안 되는 비급여 진료비가 12만 원이었네요. 그러면 급여가 있고 비급여가 있는데 이것이 12만 원이었으니까 비급여는 23만 원이었겠죠. 둘이 합해서 35만 원 돼야 하니까. 근데 급여는 몇 퍼센트까지 보장해 주나요? 네, 90%까지 보장을 해줘요. 그런데 비급여는 80%만 보장을 해주죠. 그래서 이렇게 따로 계산을 해보면 급여는 네, 이거 계산하면 20만 7천 원이 되고요. 비급여는 9만 6천 원이 됩니다. 그래서 이것을 내가 보장받을 수 있는 금액은 이렇게 계산한 두 가지 합하면 30만 3천 원이 되겠네요. 30만 3천 원을 실손보험에서 보장받을 수 있는 거죠. 그 다음 2번 종합병원 1인실 입원료는 1일에 10만 원이고 기준 병실이 4인실인데 4인실 이상의 병실료는 1만 원이에요. 그러면 얼마 차이 나나요? 9만 원 차이 나죠. 하루에 9만 원 차이 나요.
그런데 우리 보상받을 수 있는 금액은 50%죠. 반입니다. 50%. 그럼 하루에 요만큼 보상받을 수 있고, 네, 3일 동안 입원했으니 곱하기 3 해야 되겠죠. 그러면 병실료 얼마 보장받을 수 있나요? 13만 5천 원은 보험에서 병실료로 지급해 줍니다. 그래서 보상받을 수 있는 금액은 13만 5천 원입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 보험에 대해서 오늘은 좀 살펴보았습니다. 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